낙동강 물줄기를 뽑아 부산 시민의 식수로 공급하는 상수도가 준공을 보아 백칠십만 부산 시민의 오랜 숙원이던 급수난을 해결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육십육 년 팔월에 착공, 장장 십육 킬로미터의 들판을 가로지르고 산을 뚫어 만 사 년 만에 완성된 이 상수도 확장 사업은 동네 명장 정수장을 비롯해서 일곱 개 지역에 매일 십일만 톤의 물을 더 증산해서 부산시의 절대 소요량 이십이만 오천 톤을 충족하고 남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부산시는 지난날 천수만 의존해오던 급수를 완전히 해결하게 되었고 칠십오 년에는 오십만 톤을 더 생산, 모두 칠십육만 삼천 톤 생산 계획을 세워 우리나라 남해안 관광도시로 그 면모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정부의 지프차 국산화 계획에 따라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부산에 지프차 공장이 준공되었습니다. 이 지프차는 종전의 지프차와는 달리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농약 살포차 등 동력차를 겸했는데 그동안 외국 수입에만 의존해오던 것을 이번에 신진자동차에서 이 공장을 준공함으로써 많은 외화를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일보사가 주최한 천구백칠십 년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실황입니다. 이날 각 도에서 뽑힌 미인들과 제일교포 대표 등 서른일곱 명의 미녀들이 참가해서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자랑했습니다. 매년 열리는 미스코리아 대회가 이제는 일반화돼서 응모자들의 수준도 점점 나아지고 있는데 특히 이번 대회는 종전에 없었던 정수현을 마련해 모두 여섯 명의 미인들을 뽑아 미스 유니버스 대회를 비롯해서 여섯 개 국제 미인 대회 각각 우리나라를 대표할 미의 사절로 참가하게 됩니다. 드디어 칠십 년도 미의 정상이 탄생했습니다. 진해는 유영애 양, 선혜는 김인숙 양, 미애는 이정희 양, 그리고 정혜는 이음자 양, 숙애는 김경순 양, 현애는 이지수 양이 각각 뽑혔습니다.
마닐라에서 열리는 제십이 회 아시아 청소년 축구대회 개전에 앞서 우리 선수들의 장도를 축하하는 뜻으로 열린 영화인협회와 가수인협회와의 친선경기 입장식 실황입니다. 경기에 앞서 양팀 여가수와 여배우들은 축구공을 기념으로 관중석에 던져 인기를 모았습니다. 이어서 장덕진 대한축구협회장의 시구로 양팀은 열전을 벌였습니다. 흰 유니폼이 영화인협회팀, 검은 유니폼이 가수협회팀으로 양팀은 경기 초반부터 비록 서투른 솜씨였지만은 긴밀한 연락과 속공을 시도했으나 결국 영 대 영 무승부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박정희 장군 배닝탈 제칠 회 동남아시아 여자농구대회 실황입니다. 보시는 경기는 우리 상업은행과 중국과의 경기인데 팔십삼 대 육십칠로 상업은행이 일방적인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이어 조흥은행팀은 지난해 우승팀인 일본의 유니티카와의 경기에서 일본의 끈덕진 추격을 물리치고 칠십 대 육십이로 조흥은행이 우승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날의 최종 일 경기엔 상업은행팀과 일본팀과의 대전에서 우리 상업은행팀은 아슬아슬한 리드를 지켜가면서 상업은행이 오십구 대 오십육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연 팔 일간 계속된 이 경기의 종합전적을 보면은 일 위를 차지한 조흥은행이 오 승 일 패, 상업은행도 오 승 일 패, 일본 유니티카팀 이 승 사 패, 중국 강화팀이 육 전 육 패로 최하위를 차지하여 아시아 여자농구의 패권은 다시 우리나라에 되돌아왔습니다. 관광의 계절을 맞은 문화공보부에서는 서울의 오대궁 환경미화 작업에 직원들이 솔선 나섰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비를 들고 경복궁 청소에 앞장선 신범식 문화공보부 장관은 서울 시내 오대궁 상춘객 수용 태세와 매점 운영 실태를 점검하고 고궁에 모여드는 상춘객들이 불쾌한 느낌을 갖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 장관은 외국 관광객을 위한 안내판과 우리나라 고유의 감상목 이름에 영어를 병기할 것도 직원들에게 지시했습니다.